역대하 29장에서 32장은 남유다 제13대 왕인 히스기야의 통치에 관한 기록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32장은 히스기야에 대한 마지막 장으로서 여기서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 그리고 격퇴 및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과 번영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역대하 32장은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8절까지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남유다 침공과 히스기야의 대응에 대해서, 9절에서 23절은 산헤립의 두 차례 거친 항복 요구와 히스기야의 기도 및 앗수르 패퇴를, 24절에서 33절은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 이적과 번영 그리고 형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운데서 19절에서 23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에 전에 들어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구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앗수르 제국은 당시 패권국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주전 715년에 남유다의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왕이 되기 바로 7년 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 멸망당했어요. 히스기야가 왕세자로 있을 때 왕이 되기 7년 전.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이걸 생생하게 목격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앗수르가 강력한 국가인지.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으니까 북이스라엘이 삭제됐어요. 그러면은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으니까 북이스라엘이라는 완충지대가 없어진 거잖아요. 곧바로 남유다랑 앗수르가 맞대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가 남유다를 침공해 오는 건 시간 문제죠. 따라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땐 히스기야 역시 앗수르에 의해 침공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역대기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열왕기서에 보면요, 앗수르는 두 차례 남유다를 침공해 옵니다. 첫 번째 침공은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서 15년이 흘렀을 때 주전 701년입니다. 이때 앗수르는 남유다의 46개 성읍을 점령해요. 46개 도성이 점령당한 거예요. 앗수르 제국 군대에 의해서. 이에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요구하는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의 전쟁 배상금을 물어줘요. 전쟁 배상금이 말이 배상금이지 자기가 전쟁을 일으킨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도 배상금을 물어줘요. 우리가 전쟁하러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 값을 계산해 달라는 거죠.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 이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보물을 다 가져다가, 그리고 왕의 재산들, 귀족들의 재산들, 백성들에게 세금 매기고 이래가지고 다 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로부터 2년 후 제2차 침공이 또 와요. 이번에는 예루살렘을 포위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히스기야의 대응이 달라요. 첫 번째는 인간적인 생각과 수단 그리고 방법으로 앗수르의 요구를 들어줘요. 그래서 평화를 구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평화가 오랫동안 지속되었으면 인간적인 생각도 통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아니잖아요. 2년이 채 못 가잖아요. 돈맛에 들렸잖아요. 야, 군대 동원해서 갔더니 걔네들이 달라는 대로 다 주더라. 그거를 왜 이 사람들이, 이 앗수르 군대가 그 돈맛에 들렸는데 왜 안 해요? 당연히 또 오는 거예요. 그것도 2년 만에 와요. 2년이 채 되지도 않아서 와요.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결단해야만 했어요. 이걸 또 줘? 어떻게 또 줘요? 물론 팍팍 긁어가지고 또 줄 수는 있어요. 모든 곳간 탁탁 털어가지고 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또 2년 있다 또 오면요. 또 줘요? 줄 수 없잖아요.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결단해야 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불의와 억압을 받으며 이들이 요구하는 대로 다 줄 수는 없는 거예요. 이에 히스기야는 맞서기로 결단합니다. 하지만 맞서고 싶지만 군사력의 차이는 이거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선택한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다른 선택지가 없어요. 오늘 보면 19절에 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과 그들의 군대가 여호와 하나님을 비방해요. 히스기야도 비방합니다. 이 말은 모욕했다는 거예요. 욕했다는 겁니다. 멸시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를 비롯한 남유다 백성들, 모욕과 멸시와 조롱 그리고 비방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때 히스기야는 두 가지 명령을 내려요. 우리가 읽은 역대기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병행 본문인 열왕기서에 보면 이 히스기야의 두 가지 반응이 잘 기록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반응이 열왕기서에 기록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반응은 모두 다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반응은, 첫 번째 대응은 아무 대응하지 말라. 침묵하라. 그들이 욕하고 멸시하고 조롱하는 말을 들어도 너희는 한마디도 그들에게 대응하지 말라. 다 들어라. 이게 히스기야의 첫 번째 방법이었어요. 앗수르 왕과 그의 군대가 여호와 하나님을 비방하고 남유다를 모욕하고 히스기야를 멸시하는 말하고 참기 어려운 욕을 해도 너희는 침묵해라. 대응하지 말고 듣고 있어라. 왜 그랬을까요? 히스기야는 하나님도 그 말을 듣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듣고 계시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니까 침묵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아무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비방해도 모욕해도 너희의 대항해서 어떠한 안 좋은 말을 해도 욕을 해도 듣고 있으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들으니까. 들으시니까요. 나를 비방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비방하는 거니까요. 나를 모욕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비방할 때 대응하지 않고 모욕을 당할 때 침묵한다는 것 쉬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끝까지 들으면서 대응하지 않고 침묵했어요. 이것이 히스기야가 이길 수 있었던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산헤립과 그의 군대가 비방하고 모욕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와 그의 백성은 하나님께 그 비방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며 부르짖었어요. 산헤립이 편지를 써보내요. 그 편지에는 하나님을 비방하는 말과 히스기야를 조롱하는 말과 그의 백성 남유다를 멸시하는 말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 서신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갑니다. 성전에 그 편지를 쫙 펴봐요. 그리고 하나님 보셨죠? 갚아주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 봤더니 선지자 이사야도 함께 부르짖었다. 선지자 이사야만 부르짖었겠어요? 제사장들도 와서 부르짖고 그 나라에 있는 모든 믿음이 좋은 사람을 다 부르짖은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가지로 인해 기적이 발생합니다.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셨습니다. 열왕기서에서는 이때 죽은 앗수르의 군사가 무려 18만 5천 명이나 되었다 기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18만 5천 명에 달하는 앗수르 군대를 죽이신 거예요. 이에 산헤립은 자기가 비방한 말을 삼키는 거예요. 그 조롱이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 비방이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 멸시가 자기에게로 돌아오고 자기 자신이 모욕을 당한 거예요. 그리고 황급히 본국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아들들에게 암살당해요. 이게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한 사람의 최후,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한 사람의 좋지 않은 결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대신해서 싸워주신 것이고 갚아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지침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지침이에요. 지금도 세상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합니다. 교회를 비방하고 성도를 멸시합니다. 바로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히스기야에서 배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워야 돼요.
이것이 바로 신약 성경에서 순교자들이 걸어갔던 길이고 살아갔던 방법이에요. 또 이것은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야 할 방법, 이걸 오늘 우린 아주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비방과 멸시, 모욕과 천대 당해요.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욕당하고 비방당할 때 대응하지 말아야 돼요. 대응하지 말아야 됩니다. 입을 열지 말고 침묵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비방당하고 모욕당할 때 자존심이 상하죠. 분노가 일어나죠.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나죠. 그랬을 때 입을 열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말이 나와요. 그렇죠? 대적하는 말이 나와요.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의 그것에 대해서 반응해서 내 입을 열게 되면 그 순간 대적하는 말이, 좋지 않은 말이 나도 똑같은 욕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똑같은 인간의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모욕당하고 비방당할 때 대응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 이것이 성도가 세상을 이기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입을 열지 않고 침묵한다는 것, 울화통 생기는, 울화가 치밀어 올라요. 억울한 거예요. 분노를 표출하지 못하면요, 마음에 병이 생겨요. 상처가 생겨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우울증 찾아올 수 있어요. 정신적으로 극한 압박과 고통에 시달립니다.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리죠. 하지만 바로 그때 성도는 두 번째 방법을 시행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으면 참는 거는 유익이 없어요. 부르짖지 않으려면 차라리 대응하는 게 나은 거예요. 그래야 마음에 병이라도 생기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대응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는 없어요. 내가 원수 갚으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는단 말입니다. 내가 모든 거 해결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세요. 따라서 우리는 내 마음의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했던 것처럼 그 편지를 여호와의 전에 펴고 기도하잖아요. 부르짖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대응하지 않고 침묵하는 가운데 그 문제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쏟아붓고 기도하며 아뢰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모욕과 멸시, 조롱, 그리고 비방당하는 것 다 듣고 계시고 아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갚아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비방당하고 모욕당하고 있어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거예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그때부터 이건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자녀가 와서 학교에서 내가 뭐 모욕당하고 왕따당하고 이런 걸 아버지한테 일러요? 그때부터는 이게 아버지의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셔서 갚아주시고 대응하시고 보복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도가 승리하는 비결이에요. 따라서 성도는 모욕당하고 비방과 멸시받을 때 대응하지 않고 침묵한다면 그것이 바로 잠언서 25장에 있는 말씀처럼 핀 숯을 그 사람의 머리 위에 올려두는 거예요. 핀 숯을 그 사람의 머리 위에 올려두는 거예요. 머리에 숯을 올린 사람이 어떻게 온전하겠어요? 그러므로 내가 참는 게 참는 게 아니라 숯불을 그 사람의 머리 위에 올려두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히스기야가 승리한 방법이고 순교자들이 승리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 역시 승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갚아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은 비방해요. 멸시해요. 조롱합니다. 성도도 똑같이 멸시하고 비방하고 조롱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똑같은 사람 되는 거예요. 대응하지 않고 침묵하면 그 사람의 머리에 핀 숯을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가 세상을 이겨왔던 방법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들과 성도들 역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 이런 방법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모욕당하는 거 못 견뎌요. 즉시로 갚아버려요. 아니에요. 이건 순교자의 길이 아니에요. 이건 히스기야의 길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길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길이 아닙니다. 순교자들의 길이 아니에요. 모욕과 멸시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죽음의 현장 속에 예수님처럼 또 스데반처럼 그 죽음의 현장 속에 있다 할지라도 대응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 그러므로 핀수치를 그의 머리 위에 올려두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바라면서 기도하고 부르짖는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 방법으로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고 거기서 인류의 구원이 전달되는 거예요. 이로써 세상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방법에 동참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세요. 누가 나를 대적하겠어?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나가는 모든 성도에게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모욕과 비방을 당해도 도리어 그들이 오늘 산헤립처럼 모욕과 비방을 당하게 되고 결국 승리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우리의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는 거룩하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